저희 아빠는 군인이신데 이제 저희 아빠가 일하던 그 공사장에 김정일이 왔어요. 와서 정말 파격적으로 저희 아빠 부대랑은 절대로 사진을 안 찍던 사람이 그날따라 이제 사진을 찍겠다고 해가지고 아, 뭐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TV에 이제 보도로 나오는 거예요, 뉴스를.
네.
근데 그때 당시 저희 아빠가 이제 책임지고 나가 있었는데 아빠가 회의가 있어서 잠깐 이제 평양으로 올라왔던 차에 이제 김정일이랑 어긋나서 사진을 못 찍게 됐어요.
그런 거 많지.
평생 아빠가 정말 이 술잔을 들고 며칠 몇 밤을
펑펑 울어. 어떡해. 그런 경우 있어.
아쉬워서.
너무 아쉬워서.
인생 최대의 영광을 지닐 수 있었는데 신을 만날 수 있었는데.
그거 못 참가해서 탈북한 거잖아.
아니 근데 한마디로 이런 행사하는 게 북한 주민들의 사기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한다는 소리 같은데 우리 이마갑 식구분들 북에 있을 때 이런 행사 가지고 어떤 뭐 본인들이 사기가 증진이 되거나 막 열정이 막 생기거나 뭐 그런 적 있어요?
아니 그냥 이런 대회 자체가 너무 귀찮죠. 네, 일단 북한에서 당대회는 굉장히 큰 대회인데 이런 대회가 있으면 대회 전부터 벗겨요. 주민들은 달달 벗겨요. 그러니까
아니 주민들이 뭔 상관이에요? 여기 당간부만 모이는데요.
아니 당간부가 모이지만 코리아 마을을 일단은 당대 그 분위기에 맞게 꾸려야 되고 혁명가업 생활을 더 잘해야 되고 늘 붙는 구호가 있어요. 당대회를 빛나는 노력적 성과 위훈으로 맞이하자.
아, 맞아.
그래가지고 항상 긴장하며 살아야 되고 끝나고 나면 또 끝나고 난 대로 또 당대 분위기에 맞게 만약 김정은이 뭐 당대회에서 한마디라도 아쉬운 얘기를 했다 그러면 그 잘못이 고스란히 다 주민들한테 돌아가요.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 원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이렇게 심려를 끼쳐드린 거다. 그러면 또 어느 때보다 더 바쁘게 허리띠를 조이고 살아야 돼요. 정말 싫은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아유 웃기지만 그때 거기 북한에 살 때는 세뇌당한 상태였는데 그게 자랑스럽고 막 증진이 될 수도 있지 않아요?
네,
안 됐어요, 마음은 별로.
어쩔 수 없이 그냥 끌려다니는 거죠. 네, 그냥 이게 습관됐으니까 이제.